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회사 같은 조직에서 출근을 할 때 반바지를 입는 건 좀 예의에 어긋난다는 인식이 있습니다. 그런데 관공서나 시청에서 반바지를 입고 출근한다면 어떨까요? 오늘 알리바바에서 그 소식 준비했습니다. 알리바바. 올 여름도 경남 무덥겠습니다.
아, 덥네 진짜. 반바지 좀 입으면 안 되나? 반바지 좀 입으면 안 되나?
바로 이렇게 말인가요? 복장 규율이 다소 엄격한 공무원에게 한여름 반바지는 금기요. 그 금기를 깨고 출근하는 공무원이 있었으니 시장님?
관공서는 여름에 에어컨 실내 온도 유지가 28도씨 이상입니다. 좁은 공간에 많은 직원들이 함께 근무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좀 시원한 복장으로 편하게 근무할 수 있으면 업무 능률도 더 오른다 해서 그런 걸 정하게 되었고요. 편안함 속에서 좀 더 창의적인 생각들도 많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래서 마련한 프리 패션 데이. 매주 수요일은 자유롭게 반바지를 입을 수 있게 됐는데요.
평상시에도 복장을 자유스럽게 입는 것이.
이렇게 시원한지 그땐 왜 몰랐을까? 긴 바지밖에 몰랐던 긴 공직 생활에 아직은 공무원들도 적응 중입니다.
어? 찬바람이 어디서 이리 부노? 아, 반바지니까 역시 업무 효율이 높습니다. 앞으로 공직사회에서도 개혁과 이 개혁되는 분위기가 있어야 됩니다. 화이팅!
제가 이렇게 딱 옷장에다가 반바지를 딱 놓고 다녀요. 네. 항상 이렇게 입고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원하게 반바지 파이팅!
경남의 바지 길이가 짧아진 곳 고성도 있습니다. 다른 지자체도 시행하면 알리바바에 제보 부탁드립니다. 공무원 하면 딱딱하고 경직된 이미지가 바지 길이처럼 싹둑 달라진 것 같아 보기 좋은데요. 시청자 여러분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. 알리바바.